그 일본에는 극우 세력이 있죠. 예, 극우 세력이 있고 거기 맨날 이렇게 혐한을 얘기하고 일본 무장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뭐 이런 분들이 이제 극우 세력이 있는 거고, 우리나라 뉴라이트는 독특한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결론을 말씀드리면 극우 세력의, 일본 극우 세력의 주장과 뉴라이트의 주장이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친일파로 욕을 먹는 거고 막 이렇게 한데 많은 주장이 겹치고요. 그 다음에 좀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이제 아까 뉴라이트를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일본 극우를 설명을 드리면, 일본은 전쟁에서 패망을 하고 그 다음에 평화헌법을 하면서 굉장히 평화적인 노선으로 나름 사회가 이제 바뀌거든요. 근데 일본은 평화를 하던 대신 그냥 경제를 무지하게 발전을 시키면서 잘 먹고 잘 살게 되고, 그러니까 아니 평화를 하니까 경제가 발전을 하네. 그래서 그냥 그 안보는 다 미국한테 맡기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고, 물론 자위다나 뭐 이런 건 있지만, 그러다가 2000년대가 들어오면서 일본이 버블이 터지죠. 이 모든 이런 그런 극단적인 것들이 먹고 살기 어려워지면 일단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나오게 되는 게 일본에서 넷우익이라고 나옵니다. 넷우익이라고, 그 네트워크, 즉 인터넷에서 굉장히 극단적인 주장들을 하게 되는 것들이 나옵니다. 넷우익이라고 이제 불리기 시작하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대표적인 단체가 재특회라고 있거든요. 요즘은 이제 거의 이제 유명무실한 데가 됐다 그러는데, 재일조선인의 특권을 인정하지 않는 모임입니다. 예. 재일조선인이라는 사람들은 이 부분이 조금 이제 중요한데, 재일조선인은 일본에 있는 조선인들이죠. 그러면 우리는 재일동포라고 부르죠. 근데 일본에서는 재일조선인이라고 부릅니다. 재일이 자이니치거든요. 그래서 자이니치 조선인인데 그냥 자이니치라고 부르면 재일조선인을 얘기합니다. 재일조선이라고 얘기하는 데에는 이게 이 역사적 맥락이 있습니다. 이 일본에 있었던 우리 얘기하는 재일동포들, 우리가 일본의 징용으로 많이 갔었잖아요. 일본에 많은 분들이 갑니다. 그래서 일본이 패망한 무렵에 한 200만 정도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한 70만 정도가 거기 남아있었답니다. 70만이 남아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럼 70만의 국적은 어디냐가 나옵니다. 일단 우리는 남과 북이 나뉘었죠. 더 중요한 거는 그때 남과 북이 모두가, 지금은 북한은 아직까지도 일본과 수교를 맺지 않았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수교를 맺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한국 국적이나 북한 국적이나 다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갖고 원래는 일본 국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아, 이것도 좀 복잡한 문제가 나옵니다. 자, 거기서 이제 얼마 전에 김문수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그러면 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전부 다 일본 사람이었지, 일본 국적이었지 이렇게 하는데, 법률적으로 들어가면 또 일본 국적도 아닙니다. 일본 국적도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좀 쉽게 설명을 하자면 실질적으로는 일본인처럼 했는데, 예를 들어 손기정 선수가 갈 때 일본 국적으로 간 거잖아요. 그래서 일본 일장기 매달고. 근데 또 이게 정확히는 또 일본은 아니고 관습적으로는 그 출신이 조선을 하면서 일본으로 인정을 하게 되는 뭐 이런 식의 굉장히 법률적으로 아리까리한 상태를 유지하거든요. 유지를 하고 있다가 그 전까지는 뭐 그냥 식민지 사람이니까 이등 국민으로 그냥 쳐서 문제가 안 됐는데, 문제는 일본이 패망을 하고 이제 이렇게 되니까 얘들이 일본 국적을 아예 박탈을 해버립니다.
일본 국적에서 무국적자가 되는 거예요. 무국적자들 그 국적란에는 조선이 국적이 됩니다. 조선은 어디지? 조선은 일제가 먹었던 그 대한제국 이전에 있는 조선인가? 그거 아니고 일본에서는 우리나라 한반도를 조선반도라고 부르거든요. 조선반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조선인을 나라고 조선반도라고 부르는데 그냥 출신 지역을 적는 거예요. 조선반도에 나왔다. 그러면은 잠깐만, 무국적자가 됐으니까 뭐지? 그러면 뭐야? 공무원 시험도 못 보죠? 국적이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집도 제대로 못 사죠. 굉장한 차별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의료보험도 없죠. 어마어마한 차별. 그러니까 사실 보면은 무국적자를 만들어서 자이니치, 그러니까 제1조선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거는 사실 차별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너희들 빨리 저기 뭐야 한국으로 가든가 아니면 여기서 가든가 여기서 얼쩡거리지 말고 좀 살았으면 좋겠어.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 자이니치의 역사는 차별에 대한 그런 투쟁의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이 차별을 받고 거기서 굉장히 그게 나왔죠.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 수많은 투쟁과 싸움을 통해 가지고 그런 차별들을 시장에 나갑니다. 그래서 막 그 소송을 엄청나게 벌여가지고 공무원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을 얻고 투표권을 얻고 굉장히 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그 많은 사람들은 또 이제 한국과 일본이 국교를 맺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한국 국적으로 변하기도 바꾸기도 하는데 안 바꾼 사람도 많습니다. 안 바꾸고 일본에 귀화도 안 하고 자이니치라는 그런 자신들이 쌓아왔던 정체성들을 지키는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거의 대부분 그런 분들은 많지 않지만 하여튼 그래서 자이니치 문제가 어떻게 됐냐면, 그래서 일본 사회에서 주기는 싫었지만 제1조선인들의 끊임없는 투쟁과 노력에 의해서 여러 가지 그래도 그런 일본 국민만큼은 아니지만 어떤 그런 비슷한 그런 법적인 지위를 누리게 되거든요. 이게 특권이라는 겁니다. 와, 이게 제1조선인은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특권을 얻나? 말도 안 되지. 일본 사람도 아닌데. 그래서 그런 특권을 인정하지 않는, 없애려고 하는 재특회라는 게 생깁니다. 그래갖고 hate speech를 해가지고 아주 조선인들은 저기 떠나라 막 이렇게 그런 막 욕하고, 그다음에 그 조선학교에 가갖고 막 꽹과리 치고 막 욕하고 막 이런 것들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또 이 혐한이라는 게 나오고, 이게 또 그런 거랑 맞물리죠. 아까 말씀드렸죠. 일본은 버블 경제로 빠져들었고, 우리는 또 이게 중국의 훈풍을 타면서 경제가 확 성장을 하죠. 그러면서 우리가 뭐 실질 GDP가 일본을 앞지르기도 하고 이런 게 들어오는 거죠. 이게 들어오면은 일단 일본 입장에서는 사실은 일본은 그 전까지는 한국은 별로 신경도 안 썼거든요. 한국은 뭐 그냥 그 어디 그 이런 말은 뭐 동남아에 있는 나라들이랑 비슷한, 우리 사실 그러니까 우리도 그게 뭐 폄훼하는 게 아니고 좀 멀잖아요. 동남아 가깝긴 하지만 우리가 여행이나 가는 곳이지. 예를 들어서 그분들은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일본은 별로 신경 안 썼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더군다나 옛날에 식민지였고 어느 날 갑자기 얘들이 컸네. 근데 너무 잘 컸네. 그래서 아니 이거 안 되는데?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뭔가 이런 그런 위기의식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갖고 그런 것들이 혐오로 드러나는 거죠. 지금은 많이 없었다 그러는데 일본 서점에 가면은 혐한 서적이 한 코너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그거의 대부분은 한국에 대해서 혐한을 하는 거고, 그런 것들이 있을 정도로 되게 그것들이 일본의 내두익을 상징하는, 그러면서 평화헌법을 수정을 하고 전쟁하는 국가, 보통 국가가 돼야 된다. 뭐 이러면서 일본의 우익들이 나오는 거죠. 당연히 이 사람들은 일본의 제국주의를 긍정을 하고, 그리고 일본의 식민지는 잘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식민지를 잘해서 한국이 니들이 지금 이렇게 이만큼 먹고 살고 훌륭한 나라가 된 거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 일본은 일단은 전쟁에 패망한 이후에 뼈저리게 나름대로 반성들을 거칩니다. 물론 우리가 보기에 한참 모자르지만. 그래서 평화헌법도 만들고 일본이 그 전쟁을 일으켜 잘못된 거고 막 이런 거 하는데 그걸 자학사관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서 이런 자학사관을 떠나가지고 자랑스러운 역사를 만들어야 된다. 이게 바로 뉴라이트랑 되게 비슷합니다. 예. 일본의 식민 지배를 긍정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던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을 거치는 독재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면서 그건 되게 안 좋은 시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야, 우리 그러지 마. 우리가 다 그 시절을 거치면서 이렇게 잘 살게 된 거야. 이런 식의 것들은 일본의 내두익, 즉 일본의 극우 세력과 그 다음에 뉴라이트가 되게 겹치는 부분입니다. 재밌는 거는 결정적으로 갈라지는 게 이승만에 대한 얘기. 이승만은 뉴라이트에서 보기 국부죠. 이제 우리나라를 세우신 아주 훌륭한 분이죠. 완전히. 완전 훌륭한 분인데 내두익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승만은 반일의 원흉입니다. 이승만이 완전 싫어했거든요. 이승만이 완전 뭐 일본 하여튼 싫어했습니다. 완전 싫어했죠. 완전 싫어해가지고 그 땡강, 그러니까 저기 뭐 미국에서 계속 이렇게 저기 좀 둘이 잘해봐 어떻게 해요? 니들이 손을 잡아야지 동북아에서 우리가 미국이 이 세계 질서를 이렇게 하는데 니들이 이렇게 주구장창 싸우고 있으면, 지금도 그러죠. 주구장창 싸우고 있으면 이게 되겠냐 그래서 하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땡판을 놓고 이놈의 자식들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 된다고. 아, 그거는 그 누구지? 김영삼인가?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승만 안 좋아합니다. 이승만을 좋아하고 그런 점만 말고는 사실은 이게 되게 비슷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그 또 하나 비슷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뉴라이트도 박근혜 정권을 거치면서 되게 이게 사그러들었는데 내두익도 아베가 죽고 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되게 이제 한일 관계가 나름 우리가 보기에는 별로지만 되게 좋아지잖아요. 그러면서 되게 설자를 잃고서는 되게 줄어듭니다. 특히 또 하나는 그러니까 뉴라이트가 줄어든 것과 약간 비슷한 이유인데, 뉴라이트도 친일이라는 프레임 때문에 그런 비난 때문에 결국은 되게 설자를 잃거든요. 예를 들어서 뉴라이트가 만들었던 그런 검인정 교과서가 있는데 교학서 교과서라고 그걸 만들어가지고 이제 드디어 자학사관을 벗어나서 우리나라 훌륭한 이승만 박정희의 역사를 복원을 했는데 일제시대도 제대로 평가를 하고, 그래서 그때 검정 교과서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학교에서 선택을 해줘야 되잖아요. 선택률 빵 프로. 아무도 그걸 얘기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이게 되는데, 재특회나 네드윅즈도 마찬가지고 hate speech 이런 것들이 일본 사람들이 이제는 거기에 대해서 용납을 안 합니다. 이거는 인간으로서 못할 짓이야. 그리고 아저씨들 너무 후졌어.
그러면 안 돼 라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재특회나 뭐 예를 들어서 그 네드윅들은 부끄러워, hate speech는 부끄러운 짓이야, 이런 것들이 퍼지면서 되게 이게 사그러들었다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사회가 어떻게 정세가 어떻게 바뀌면 언제든지 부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건 뉴라이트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뉴라이트가 부활했거든요.